이번 시간에는 휴거에 대한 여러 가지 이론들 가운데에서 환란기 중간 휴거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란기 중간 휴거설이란 무엇을 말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이 7년 환란기 중에서 전반기 3년 6개월의 환란은 통과하고 후반기 3년 6개월 동안의 대환란은 통과하지 않고 그 이전에 휴거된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래서 환란기 이전에 휴거되는 게 아니고 환란을 마친 다음에 휴거되는 것도 아니고 환란기 한 중간에 휴거된다. 그런 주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제 반반입니다. 환란은 반만 겪고 나머지 반은 휴거. 절반의 환란과 이제 나머지 절반은 휴거를 통해서 환란을 면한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이렇게 환란기 중간 휴거설이 나오게 된 배경이 무엇이냐면요. 7년 환란기가 전반기, 후반기로 나뉜다는데 초점을 둔 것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에 보면 한 이레 한 중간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가 많은 사람과 한 이레 동안 언약을 확정하리니 그가 그 이레 한 중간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하며. 자, 한 이레라고 했는데 이건 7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한 이레 한 중간, 3년 반. 3년 반 동안은 이제 적그리스도하고 이스라엘 사이에 이제 화평의 조약이 맺어져 있어가지고 이스라엘의 협조적입니다. 근데 3년 반이 끝나면 적그리스도가 본색을 드러낸다고 했죠. 성전 안에 들어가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면서 자기에게 경배할 것을 강요합니다. 그제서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속았구나 생각하고 적그리스도를 경계하고 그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게 되죠. 그러면은 적그리스도가 자기를 거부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을 이제 모질게 핍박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이레 한 중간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다니엘 7장 25절이나 또 다니엘 12장 7절, 계시록 12장 14절에도 비슷한 표현이 나와요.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보낼 것이다. 한 때 1, 두 때 2, 반 때 0.5, 3.5, 셋 반, 3년 반, 3년 6개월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환란기가 전반기하고 후반기로 나뉘어진다라는 여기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성도들은 전반기 환란은 인내로 통과하고 후반기 환란은 환란기 중간에 휴거가 된다. 그렇게 생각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환란과 대환란을 이 사람들은 구분을 합니다. 전반기 3년 반은 가벼운 환란, 그냥 환란.
후반부 마지막 그 3년 6개월은 무시무시한 환란, 대환란 이렇게 구별을 하기 때문에 환란은 통과하고 대환란은 면제받는다. 전반기 3년 반은 환란을 겪고 후반기 3년 반이 오기 전에 휴거가 된다. 한 중간에 휴거가 된다. 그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근거 가운데 하나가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7가지 심판이 나오죠. 그래서 7 봉인의 심판, 7 나팔의 심판, 7 병의 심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마지막 나팔 소리에 다 변화된다고 했는데 마지막 나팔이 뭐냐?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해서 일곱째 나팔이 마지막 나팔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일곱째 나팔, 그것이 마지막 나팔이고 마지막 나팔 소리에 부활하고 변화되어서 휴거된다. 그리고 마지막 나팔 다음에 일곱째 나팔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일곱 병의 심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곱 봉인의 심판, 그리고 일곱째 나팔이 울리기까지 나팔 심판, 요때는 환란을 겪고 일곱째 나팔이 울리면 이게 마지막 나팔이라고 생각하고 부활과 몸의 변화가 일어나서 이때 휴거가 되기 때문에 그 뒤에 나오는 일곱 병 심판은 겪지 않는다. 이게 환란기 중간 휴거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논리적인 근거입니다. 성경적 관점에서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전반기 3년 반은 환란, 후반기 3년 반은 대환란 이렇게 했는데 성경은 환란과 대환란을 구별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미 여러분에게 지난번에 환란에 대해서 이야기했죠. 세상이 주는 환란과 마지막 날들의 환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성경 구절에 따라서 전체를 환란으로 보기도 하고 또 환란과 대환란을 구별하지 않고 섞어서 사용한다는 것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또 실제로 전반기는 가벼운 환란이냐, 후반기에 가면은 극심한 환란이냐, 아닙니다. 7년 전체가 다 극심한 환란입니다. 전반기 환란은 사람들이 좀 버틸 만한, 오래 버틸 만한 환란이냐면 아니에요. 그것도 무시무시한 환란이고 후반부에도 무시무시한 환란입니다. 그래서 환란과 대환란의 어떤 차이를 둘 만한 성경적 근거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환란기 전반부, 후반부가 나뉘는 것은 환란의 강도에 따라서 나뉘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뭐 때문에 생겨요? 적그리스도가 본색을 드러내는 그 시점, 그게 환란기 중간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와 이스라엘과의 관계의 변화 때문에 전반기, 후반기 이게 구분이 생기는 겁니다.
전반기 환란도 성경은 어린 양의 진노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진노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미 다가올 진노로부터 우리를 건져내신 주님 덕분에 우리는 이미 건짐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전반기 환란이건 후반기 환란이건 우리는 마지막 날들의 환란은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성도들이 환란 중에서 구원받는다는 성경 구절도 있지 않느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환란 중에서 구원을 받는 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말씀입니다. 신명기 4장 30절에서 우리가 살펴본 바가 있죠. 신명기 4장 30절에서 내가 환란 중에 있을 때, 내가 환란 중에 있을 때, 곧 마지막 날들에. 신명기는 율법서입니다. 그 율법서인데 거기 이미 마지막 날들이 등장합니다. 내가 환란 중에 있을 때, 내가 누구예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환란 중에 있을 때, 이방인 교회가 그 환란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환란 중에 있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니엘 12장 1절에서도 다니엘 12장 1절에서 다니엘, 예언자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내 백성이라고 합니다. 내 민족, 내 민족. 다니엘이 속한 민족이 누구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이야기하죠. 그가 고난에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예레미야 30장 7절에 나오는 야곱의 고난의 때입니다. 야곱의 고난의 때. 야곱이 누구예요? 이스라엘을 말하죠. 이스라엘의 고난의 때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하고는 관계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야곱의 고난의 때, 이스라엘이 고난받는 때입니다. 왜? 이스라엘이 자기들에게 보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부정하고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환난을 겪게 되는데 그 환난 가운데에서 구출을 받는 겁니다. 환난기 중에서 구출을 받는 것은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신약교회가 전반기 환난은 통과하고 또 환난 중에서 보호를 받는다. 그런 주장은 잘못된 겁니다. 전 세계적인 재앙에서 그 누구도 안전할 수가 없습니다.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물이 피같이 변해서 써서 마실 수가 없게 되고 이상한 괴생명체가 나타나서 사람들을 쏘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이 전 지구적인 현상입니다. 뭐 예수님 믿는 사람만 이런 것들이 피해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이미 하늘로 이미 피신을 갔기 때문에 특별히 그 가운데에서 보호를 받는다. 보호를 받으면 환란기에 핍박받거나 순교당할 일이 없겠죠.
요한계시록 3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이 번역을 요한계시록 3장 10절에 네가 나의 인내의 말을 지켰은즉 나도 너를 지켜 시험의 시간을 면하게 하리니. 자, 여기 보면 keep from이 나오죠. keep from이라는 것은 from 이하에 나오는 것을 겪지 않도록 보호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영어를 잘 모르는 사람이 이걸 번역을 할 때 from을 단순히 그냥 전치사로 번역해서 from the hour of temptation, 시험의 시간으로부터 보호한다는 겁니다. 시험의 시간에 들어가지 않도록 보호한다가 아니라, 자, 시험의 시간이 시작되면 그 시간부터, 그 때부터 보호한다. from을 어떤 시간적인 때로 번역을 해서 우리가 시험에 들어가는데 온 땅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그 시험에 들어가는데, 자, 환난의 시간, 시험의 시간이 시작되면 그 때로부터, from을 그 때로부터라고 번역을 한 겁니다. 잘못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환난에는 들어가는데 그 시간 때부터 하나님의 보호가 시작된다. 환난을 통과하되 보호받으면서 통과한다. 그런 주장입니다. 보호받으면서 통과하면 연단은 어디 있고 훈련은 또 어디 있어요? 자기들 주장에 의하면 환난을 통해서 연단을 겪는다고 했는데 다 보호받고 그러면은, 근데 이거는 영어에서 keep from 뭐뭐라고 나오면 from 이하에 있는 것을 하지 않도록 보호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시험을 면제받는 것이 아니고요. 시험의 시간을 면제받는 겁니다. 시험의 시간에는 들어가 있는데, 그 기간에 들어가 있는데 시험을 면제받는 게 아니라 시험의 기간 그 자체를 면제받는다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시험의 시간에는 우리가 이 땅에 없습니다. 하늘로 들려 올라가 있다는 겁니다. 자, 성경을 이제 잘못 읽고 잘못 해석하면은 교리적인 오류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환난기 중간 휴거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된 논리가 마지막 나팔입니다. 마지막 나팔. 마지막 나팔을 그들은 7개의 나팔 가운데 일곱째 나팔이 마지막 나팔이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일곱째 나팔은 고린도전서 15장에 나오는 마지막 나팔 소리에 우리가 다 변화된다. 그 마지막 나팔하고는 다른 나팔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나오는 우리 성도들의 몸의 부활과 변화, 그리고 공중으로 휴거될 때 그 나팔하고도 다른 나팔입니다. 다른 걸 같은 것으로 착각하다 보니까 교리적인 혼란이 오게 된 겁니다.
요한계시록에 일곱 봉인의 심판, 일곱 나팔, 일곱 병 심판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7 더하기 7 더하기 7, 21가지의 심판이냐? 아닙니다. 7번의 심판인데 그것을 3중 중첩해가지고 반복해서 설명한 것입니다. 이게 히브리식 문학 표현 방법이 이렇습니다. 1번부터 7번까지 쫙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걸 다른 관점에서 1번에서 7번 또 쫙 이야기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 1번부터 7번까지 처음부터 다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읽어보시면요. 봉인 심판하고 나팔 심판 그리고 병 심판에 겹치는 부분들이 나옵니다. 같은 내용을 다른 표현을 가지고 묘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7가지 심판이에요. 즉 말하자면 일곱째 나팔이 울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그것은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왕국이 임한다라는 것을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일곱째 나팔은 환란기 중간이 아닙니다. 일곱 봉인 심판에서 마지막 일곱 봉인이나 일곱 나팔 심판에서 일곱째 나팔이나 일곱 병의 심판에서 마지막 일곱 번째 그 병이나 다 마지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일곱째 나팔은 환란기 중간이 아니라 환란기 끝입니다. 요한계시록 11장 15절 말씀을 살펴보면은 요한계시록 11장 15절을 보겠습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이게 일곱째 나팔이에요. 하늘에 큰 음성들이 있어 이르되 이 세상의 왕국들이 우리 주와 그분의 그리스도의 왕국들이 되었고 그분께서 영원 무궁토록 통치하시리로다 하니, 그리스도의 왕국이 임재하는 거예요. 이 환란 다 끝나는 겁니다. 일곱째 나팔 이게 심판이 끝나게 되면은 일곱 병 심판은 요한계시록 15장에 나옵니다. 그럼 일곱째 나팔 그리스도의 왕국이 다 선포됐는데 또 처음부터 일곱 심판을 또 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라 1에서 7까지 한번 이야기하고 1에서 7까지 한번 이야기하고 1에서 7까지 다시 한번 이야기한 것입니다. 반복해서 설명을 한 것입니다. 일곱째 천사의 나팔은 환란기 중간이 아니라 환란기 맨 끝에 울려 퍼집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왕국이 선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일곱째 나팔은 누가 불었어요? 아까 보니까 일곱째 천사가 불었어요. 천사의 나팔입니다. 천사의 나팔.
그리고 그 결과 일곱 병 심판을 다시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왕국이 임한다라는 것을 알립니다. 근데 마지막 나팔은 어떤 거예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나오는 마지막 나팔은 일곱째 나팔하고는 다릅니다. 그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어떤 내용이 나왔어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날 때에 눈 깜짝할 사이에 순식간에 다 변화되리라. 이 마지막 나팔은 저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째 나팔이 아니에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예수님의 공중강림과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들의 몸이 부활하고 살아있는 성도들이 변화되고 공중으로 채여 올라가는 것은 나팔 소리와 함께. 누구의 나팔이에요? 천사의 나팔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팔이에요. 다른 거예요. 천사가 하나님이에요? 이거 착각한 거예요. 일곱째 나팔은 천사, 일곱째 천사가 부는 것이고 데살로니가 4장 16절은 천사의 나팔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팔입니다. 일곱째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마지막 나팔, 고린도전서 15장 51절이 일곱째 천사의 나팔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마지막 나팔 소리에 변화된다는 것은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변화가 되는 겁니다. 우리 찬송가에 있잖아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진동할 때 한다 했지. 일곱째 천사 나팔 불 때 우리가 뭐 이런 가사가 어디 있어요? 찬송가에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팔 소리, 그게 왕께서 임하신다, 그리스도께서 임하신다, 왕의 행차다, 그걸 알리는 그 나팔 소리에 우리 준비된 신부들, 신약교회 성도들이 공중으로 들림받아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죄인들에 대해서 심판하는 천사의 나팔하고 하나님의 나팔 소리, 왕의 임재를 알리는 하나님의 나팔을 혼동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것을 비슷하다고 억지로 묶다가 교리가 이상하게 꼬여가지고 마치 우리가 일곱 가지 심판을 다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형벌을 다 받고 환난을 다 겪은 다음에 그제서야 만신창이가 돼가지고 휴거되는 걸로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게 자기 국민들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고 그 다음에 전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자기 백성을 안전하게 대피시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 있기 전에 벌써 에녹은 휴거됐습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에게 하나님을 믿는 노아와 노아 가족에게 대피처를 마련해 두셨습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라. 방주 안에 들어가야 그 다음에 홍수가 쏟아집니다. 소돔 고모라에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기 전에 롯의 가족은 안전하게 그 성에서 나와서 탈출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심판이 쏟아졌습니다. 마지막 날의 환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의 환란이 쏟아지기 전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은 안전하게 하늘로 들려 올라간 다음에 대피한 다음에 이 땅의 환란이 쏟아지게 됩니다. 환란기 중간 휴거설은 우리가 은혜로 받은 구원이 영원하고 안전하다는 사실을 부정합니다. 열심히 예수님 잘 믿었는데 환란기 되니까 또 환란을 통과해야 된다. 그 환란이 뭡니까? 그 환란은 온 세상에 임하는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세상이 믿는 자를 핍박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이 마지막 날들의 환란입니다. 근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를 환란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 넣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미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그 사실을 부정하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환란기 중에 구원을 받는다, 구출을 받는다는 것은 환란기에 던져지게 될 이 땅에 남아있게 될 유대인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교회와 이스라엘을 구분하지 못하고 우리가 마치 환란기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 대체 신학의 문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은 환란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환란 중에 구출을 받지만 우리는 환란이 오기 전에 안전한 하늘로 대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환란기에 들어가서 환란을 면제받거나 환란에서 구출을 받는 것이 아니라 환란의 기간, 환란의 시간 자체를 면제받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환란기 중간 휴거설은 성경적인 근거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안전하고 확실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떤 이는 우리 믿는 자들이 환란을 통과하고 연단받고 또 그 이후에 마지막에 극심한 환란이 있기 직전에 휴거된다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을 살펴볼 때 환란기 중간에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중으로 임하실 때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던 자들이 부활하고 또 살아서 주님을 뵙게 될 우리가 몸이 변화되어 휴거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심판을 알리는 천사의 나팔과 왕의 임재하심을 알리는 하나님의 나팔을, 천사의 나팔과 하나님의 나팔을 혼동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또 환난을 자기 자신의 신앙과 어떤 결단, 인내로 극복하겠다는 또 인간적인 그런 생각을 우리가 내려놓게 하옵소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고 우리는 은혜로 이미 구원받고 진노의 심판으로부터 건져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언제 어느 때에 주님이 오실지라도, 이 세상이 끝날지라도, 아니 내 인생이 종말을 맞이할지라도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어여시 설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마지막 날들이 다가온다는 그런 생각으로 불안해하거나 동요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까지 해온 것 같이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서로 위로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배우며 말씀을 전파하며 믿음 가운데 세워주는 신앙생활을 계속해 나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